일단 한국 회사와 이제 글로벌 회사가 다른 거는 가장 큰 차이는 ownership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한국 회사 같은 경우는 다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다 짜여져 있고 어떤 목표를 해야 되는지 상위에 이미 결정이 돼 있고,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내가 삼성전자에서 핸드폰 담당 부서인데 뭐 갤럭시 이십을 뭐 내 맘대로 막 전략을 짜가지고 마켓을 정해버리거나 나가는 마켓을 갤럭시 이십의 포지셔닝을 내 맘대로 바꾸거나, 사실 실무자가 그런 거 하는 거는 좀 어렵잖아요. 근데 이제 외국계 기업도 마찬가지긴 한데 operation이 정해진 게 아니라 이제 문제랑 해결해야 되는 목표만 딱 두 개만 주거든요. 음. 제가 실제로 인스타그램 Stories를 런칭하는 담당자인데 너네 마켓에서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는 사용자의 삼십 퍼센트가 인스타그램 Stories를 만들어야 돼. 이런 목표가 주어져요. 이제 어떻게 그걸 만들까요는 다 제가 알아서 해야 되거든요. 한국계 기업과 외국계 기업의 이제 가장 큰 차이라고 저는 느꼈던 거는 얼마만큼 저쪽에서는 소위 말하는 operational excellence를 가지고 잘하느냐 하면 여기는 내가 ownership을 갖고 전략부터 hands-on까지 이거를 좀 어느 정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다른 것 같아요.